광물이 행운을 빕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안 좋은 무슨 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뭔 일 있어요? 라자. 아 예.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후방 무슨 일? 네. 가자. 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네, 깜짝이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부속 건물 완료.
누굴 처리해줄까?
무슨 일이죠? 맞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다. 한번 해볼까? 괜찮군. 간다고. 간다. 간다니까. 알았다. 좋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구만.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 쓸어버렸어.
통신 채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싶시다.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뭐라고 하셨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군. 그렇고 말고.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렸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가스는 점검이 필수.
후방 지원 대기 중이죠. 에이, 깜짝이야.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확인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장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맡겨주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중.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대단하군요. 그렇죠. 출동 중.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쯤이야.
연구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은 불가능합니다.
좋아.
연구 완료.
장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터빈 출력 최대로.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네네. 무슨 일이죠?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확실히 끝내죠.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진입 중. 네, 갑니다. 장전 완료. 맡겨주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예, 대장. 가자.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알았어요, 오바. 확인 완료.
있죠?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설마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